형제가 있었는데요.
네.
그 형제가 어, 다른 혈육은 아무도 없고 딱 두 형제만 남았습니다.
오.
근데 이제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삼십사억 원을 일단 상속을 받았어요, 형제가.
와.
근데 좀 안타깝게도 그 동생이 지적장애가 있었습니다.
음.
아하.
근데 하루는 형이 동생을 강가로 데려다 놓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. 그러니까 동생이 어, 강가를 배회하다가 그만 물에 빠져서 익사를 하고 말았습니다.
아, 예.
이 사안에서 형은 동생을 상속할 수 있을까요? 정확히 말하면 아까 삼십사억 원을 상속받았기 때문에 동생 몫이 십칠억 원입니다.
동생 재산.
그러면 형이 동생의 그 십칠억 원을 상속받을 수 있을까요? 이게 오늘의 문제입니다.
이야. 근데 그게 좀 의도적으로 했다는 것을 지금 그 법으로 알고 있는 건가요? 다른, 다른 뭐 경찰이나?
그거는 답의 일부이기 때문에요.
그러지.
<laughs> 말씀드릴 수 없다.
그냥 말씀하십시오. 그냥.
네 맘대로 해 이거예요 지금?
아, 네 맘.
예.
아, 어찌됐든 계획적이든 뭐든 동생은 없어진 건데.
아, 맞아, 맞는 말.
아, 유도 질문하지 말라는 뜻이에요.
<laughs>
<laughs>
알았어요.
제가 볼 때는
뭐 저는 뭐 엠씨니까 진행만 하면 되니까
네.
네, 예.
여러분들이 뭐, 뭐 판단해 보십시오. 네.
제가 볼 때는 어, 동생을 지적 어, 장애를 갖고 있는 동생을 어, 강가에 데리고 간 거잖아요.
예. 음.
위험한 곳에. 그랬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뭐라 그럴까, 상속된 부분을 그 형이 못 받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과연 이게 사람으로서 이게 정말 인간으로서 이런 일을 <clears throat> 천인 공노할 짓을 할 수 있을까?
할 일인가?
어떻게 자기 동생을 장애인을 강가에 죽으라는 거죠. 빠져 죽고 그 재산을 상속을 자기가 독차지하겠다는 의도인데 이건 천벌을 받아야 될 마땅한 그런 사람인데 절대 이 동생 몫은 자기가 차지할 수가 없다는 저는 제 생각입니다.
음. 그것도 그렇게 돼야 되고 우리가 어, 인간적으로 또 그 윤리와 도덕적으로 봐도.
그렇죠. 예, 그래야 돼요. 예.
이혜성 씨는요?
네, 제가 생각해도 여기 선배님 말씀대로 계획적이고 자기 혼자 그 재산을 가지기 위해서 그걸 의도, 의도적으로 했다는 얘기니까 형이 그 재산도 못 가져가고 거기에 대한 죄값을 치를 것 같아요.
그렇죠.
강가에 갖다 놓은 그 동생의 그 죄값을 치를 것 같아요. 음. 재산도 하나도 못 받고. 네.
아, 그러니까 동생 거는 당연히 뭐 갖지도 못할 뿐더러 본인 것도 받을 수 없다 이 얘기예요?
예. 동, 예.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
음,
이야, 죄값까지
죄값까지 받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받는다.
네네.
음.
그러니까 강가에는 데리고 갔는데 그 후에 형은 아무 범죄를 안, 안 일으키고 없어졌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, 천인공노한 형이 아니면은 음, 동생이 이제 물가로 그냥 구경시키러 갔다가 뭐 글쎄요, 저는 상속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, 들어요.
상속을 받을 수 있다.
네,
아,
음.
형이, 네, 네, 음,
그 누가 상속을 받는다는 얘기?
동생,
형이, 형이,
형이 동생 것까지 다.
동생 것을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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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상속.
어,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뭐 심증은 있지만, 그러니까 심증이 있지만 물증이 없다.
저는 계획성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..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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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, 데리고는 갔지만 직접 뭐 본인이 죽이진 않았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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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소.
어,
정신, 정신, 정신,
그렇군요. 네.
보낼 수밖에 그냥.
아니, 정신 장애인, 지적
보낼 수밖에.
지적 장애인인데
장애인 동생인데 물가에 데려갔을 때는 뭔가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데려간 거 아니야?
그래서 저는 이, 제 이 문제에 좀 함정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
아하.
어,
네, 맞.
사실적으로 그래가지고 그랬다면은 참 천인공노한 일이지만 혹시 이게 유쾌한 쇼니까는 혹시 함정이 있지 않을까 해서 나는 일단
예, 예. 아하, 유쾌한 토크쇼요.
거기에 유쾌한 쇼가 왜
유쾌한 시가
네,
들어갑니까?
들어가.
맞소. 네, 죄송합니다. 네.
아니, 그럼 저 제임스 킹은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은 동생을 그냥 물가까지만 데리고 아, 안 데리고 가요, 본인은?
절대 안 데려갑니다. 네, 절대
아,
배 태워서 보내지.
안 데려갑니다.
배 태워서.
알겠습니다. 어. 통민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?
아니, 아, 상속 문제는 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
음.
음.
때문에 사실 우리가 많이 좀 다뤘잖아, 그죠?
네.
어, 이건 진짜 어, 김, <laughs> 김재호 변호사님한테 꼭 어, 이거는 의뢰를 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제 물가에 갔는데 동생을 물에 밀어 넣었다, 이제 이 말은 없어도 물가를 왜 데리고 갔겠어요?
네. 음.
어, 그 이 정신장애자 애를. 그래서 뭐 살해의 목적이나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그 유서를 썼는데 그걸 뭐 어, 변조한다든가 뭐 이렇게 언, 은닉한다든가 이런 어떤 부분들은 다 법적인 부분에서 제재가 저는 된다고 분명히 생각, 제 생각이에요.
그런 건 아니고. 음.
이것도 변호사님한테 물어봐야 되겠지만.
자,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없다.
예. 네네네.
어, 그래서 계획적인 것까지는 아니지 않느냐. 요게 지금, 요게 좀 포인트 같아요, 지금. 네. 자, 궁금합니다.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?
예, 제가 너무나 깜짝 놀란 게 패널분들이 너무 분석적이셔가지고 제가 사실 많이 놀랐습니다.
네. 지금 사, 오 년 차예요, 전부. 우리 <laughs> 배심원단 하시면서, 네, 법대로 해라.
어, 그래서 너무나 놀랐는데요.
예.
일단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어, 형의 동생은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.
음.
어?
어.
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민법에 보면은요, 모든 경우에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상속 결격이라 그래서 상속을 받을 수 없는 경우는 몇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
와. 음.
아까 잠깐 말씀 나왔는데 뭐 유언서를 위조해도 그 상속을 받을 수 없지만 대표적인 것이 피상속인을 살해하거나 살해하려고 한 경우에 상속을 못 받습니다. 음. 그리고 피상속인, 그러니까 더 고의로 하는 거죠. 그리고 피상속인을 고의로 상해를 했는데 어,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도 상속을 받지 못합니다. 이게 실제 있었던 사건인데요. 일 심 법원에서는 아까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듯이 의도가 보인다는 거예요. 지적장애 동생을 강가로 데려가서 두고 갔잖아요.
음.
이거는 살해의 고의가 있다 그래서 살인죄를 인정했습니다.
음.
그 징역 삼십 년이 나왔었거든요.
오.
그러면 상속을 못 받게 되죠.
그렇죠.
그렇죠.
그럼요.
근데 이제 항소를 했는데 항소심하고 대법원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죽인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직접 행위를 개입시켜가지고 이 물에 밀어 넣었다든가 이런 게 없다고 하면서 그런 증거가 부족하다고 하면서 어, 살인죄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하고, 다만 형은 보호 의무가 있습니다. 그 이제 유기라고 하는데 유기치사로 인해 가지고 실형을 선고받아서 교도소에 갔습니다. 하지만 상속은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거는 민법에서 결격 사유로 고의로 살해한 경우만 상속을 결격하기 때문입니다.
아하.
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아. 자, 이 법은 정말 평등하다는 그 말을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되네요. 그러니까 그 죄값은 받아도 상속은 받을 수 있다. 자, 이 법리의 해석. 아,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참 부럽습니다. 우리 놀 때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. 네, 이제 효과를 보시네요. 어, 우리 저 전승희 씨나 제임스 킹, 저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에다 생맥주 가면서 기타.
저는 맞췄습니다, 지금.
어?
저는 맞춘 사람이에요.
<laughs> 아니, 공부 열심히 하셨는데요.
아니, 아, 그 똑똑하진 않잖아요. 변호사님보다. 우리 그때 놀아가지고 그 얘기하는 건데요. 왜?
아니, 꼭 똑똑은 한데 시험에 불합격을 해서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아, 그때 그냥 그 유혹을 뿌리치시고 육법전서를 드시고 드시고 머릿속으로 그 공부를 한 바람에 지금 이렇게 대우를 받으시네요. 아, 부럽습니다. 그때 공부할 걸 뭐 했나 나는. 네. <laughs> 자, 여러분, 어, 정말 여러분에게 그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리라 믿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김재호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대로 해라! 예.